가위가위보! 본인 내리시고, 가위가위보! 예, 찌 내리시고, 예, 이렇게 하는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예, 연습 게임 한번 해봤어요. 아, 아시겠죠? 자, 갑니다. 위로! 오, 자, 이게 맞아요. 손이 이렇게 되잖아요. 예, 손이 이렇게 되잖아요. 예. 오, 안으로! 아래로! 위로! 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라! 고고고고고고! 아직 아니고요, 네. 자, 와! 자, 우리, 우리 팀장님이 너무 든든하고 멋있다. 박수 보내주세요! 그러나 다른 건 모르겠는데 우리 팀장님은 건강미 하나는 최고다. 박수! 그리고 우리 팀장님은 마지막으로 어, 원래 춤을 못 추는데 우리 조를 위해서라면 이 춤을 한 번쯤은 할 수 있다. 야, 박수! 네. 자, 음악과 함께 팀장님들 댄스 출발! 자, 팀장님들 댄스 갑니다! 어, 연습 게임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자, 스톱! 이렇게, 어, 이런 어린이가, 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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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는 혼내키는 거. 요거는 이제 혼내키는 거. 나라고, 야야! 요거, 요거는 이제 혼내키는 거. 예, 예, 그러면 탈락인 거예요, 앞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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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해되셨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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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네, 상황이죠. 네, 그쵸? 네. 그래서, 아니, 아니요. 저쪽으로 가시는 건 안 돼요. 예. 그러면 저쪽으로 가봐요. 일로, 일로 가봐요. 예, 일로 가시고, 일로 오세요. 제가 말씀드린 건, 이 두 분은 어디로 가나 똑같아요. 예. 어디로 산 넘어 산이에요. 오늘 두 번째로 오신 분, 이 번. 이 번. 이 번. 와! 이야! 저희 담당자분, 네. 어, 클럽, 클럽. 네. 클럽 전달. 네. 그리고 아메리칸 스타일. 아메리칸 스타일. 네. 아, 이분하고는 별로 안 친한 거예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클럽, 클럽. 이게, 예. 오 번. 오 번! 네. 이거, 이거, 이거 전달하고, 예. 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요. 들어가요, 빨리! 네. 교수님 되게 순간 가식적이었어요. 네. 농담입니다. 예. 뽑아주시죠. 네. 예. 아니, 그 교수님이 타이밍이 좀 늦었다는 생각 안 드십니까?
많이 늦었죠. 왜냐면 과장님은 딱 당첨되자마자 이러셨어요. 아, 너무 멋있죠. 근데 한참 계시고 과장님이 박수 받고 나니까 저 잠깐만요. 저 죄송한데 저 다시 반납할게요. 네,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네네. 아, 근데 교수님 너무 잘생기셨어요. 어, 우리 뭐, 이 소녀시대 분들이 거의 뭐, 광팬이 되셨어요. 네. 좋아요, 교수님. 교수님 오늘 기분 어떠세요? 가자! <laughs> 아! 사랑해요, 교수님! <laughs> 네, 교수님 뽑아주세요. 두 분!
저희 오늘 너무 재밌게 잘해주신 엠씨, 엠씨 이름이 어떻게 되죠? 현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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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씨 현빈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